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오늘도 하늘은 잔뜩 찌푸려 있어요. 구름이 꽉 끼어 있습니다. 이제 내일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제법 내일도 비 양이 많아요. 오전부터 다음날 새벽까지 비 소식이 있는 거 보니까 비 양이 제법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 사실 엄청 빵빵해요. 지금 물 고픈 아이들이 하나도 없거든요. <laughs> 비물을 그만이 먹었는데 물 고플 리가 없죠. 완전히 다 짱짱해가지고 돌덩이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이번 비를 좀 피하고 가리막을 하고 조금 약을 줄까 했는데, 와, 이 미세먼지하고 막 너무 많이 앉아 있어요. 먼지가 이렇게 뽀얗게 앉아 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이 생각에, 다육이도 모공이 <laughs> 얘가 닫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숨을 못 쉴 것 같죠. 입장 자체에서도. 그래서 너무 너무 짱짱한 아이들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이번에 비세수를 싹 시키려고요. 비세수 시켜가지고 또 날씨하고 보고 이제 약을 좀 쳐야 되지 싶습니다. 아유, 이 먼지만 아니었으면 원비를 싹 피해가지고 약을 치면 되는데 너무 지저분해요. 전체적으로 다 먼지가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물 줄 때는 또 조금 찔끔 주면 얼른 남는데 비세수를 싹 시키면 깨끗해지거든요. 그래서 막 요번에 그만 먹고 또 듬뿍 비세수 시키면서 물 듬뿍 먹어야죠. 뭐 어쩔 수 없는 <laughs> 상황이다 싶으네요. 그래서 세수하고 나면 얼마나 예뻐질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빈치 코드 완전히 엄청 어마어마해졌죠. 와, 진짜 어마어마해졌네. 아무리 봐도 이건 너무 잘 컸습니다. <laughs> 그 완전히 없어진 얼굴. 원래 4개인데 하나 없어진 얼굴이 저기 있거든요. 그 아이는 따로 이제 심었는데 그거는 아예 얼굴을 키우지도 못했어요. 소멸되고 있는 아이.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지렁이 분변토 딱 올려가지고 빗물을 몇 번 계속 딱 맞았더니 이만큼 얼큰 냈습니다. 잘 자랐어요. 다빈치 너무너무 예쁘게. 근데 이제 한 며칠 2, 3일 그래도 구름하고 같이 해도 좀 나왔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물을 싹 들이는 모습인데 또 빗물을 먹이게 되네요. 어쩔 수 없죠 뭐. 먹일 만큼 먹여보고 세수도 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관리를 할까 합니다. 이쪽에도 이제 슬금슬금 이제 그 2, 3일이 참 딱 2, 3일이었는데도 그래도 조금씩 변화를 보였거든요. 여기 이 부분 앞쪽에 예쁘게 핑크 옷을 살짝 입었잖아요. 이렇게 변화를 싹 보이고 있었는데 이제 또 빗물을 먹여야 되니까, 그죠? 와, 레오파드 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자랐습니다. 진짜 얼굴 소멸 직전에 아이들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잘 자랐어요. 레오파드 금이고, 얘도 뽀얀 먼지를 덮어 쓰고 있어요. <laughs> 레오파드. 그리고 에보니 백복령금도 마찬가지 얼굴을 많이 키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원체 얼굴 다 잎장을 떼어내고 심어가지고 조금 좀 여유 공간 있게 심었는데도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자랐네요. 분이 조금 여유 공간이 없다 할 정도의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이건 조금 여유 공간이 있는 넓은 분에 하면 그죠? 요 작은 얼굴들도 확 필 텐데, 이거는 보고 입구가 조금 넓으면 뭐 얼굴이 많으니까 입구가 넓은 분에 싹 심어주면 되겠죠. 여기 화이트 스노우 보세요. 제가 꽃대 이야기할 때 보여줄 때보다 살짝 핑크 옷을 입었죠. 이렇게 2, 3일만 딱 보여줘도 핑크핑크 싹 잎장으로 색감을 올리는데, 네, 어쩔 수 없어요. 세수는 해야지. 너가 이렇게 꼬질꼬질해가 있어야 될 일이 아니다. 진짜 키싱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컸습니다. 와, 키싱 많이 컸네. 정말 풍성해졌죠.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같이 저랑 깜짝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완전 금방 이렇게 풍성해진 모습 보고. 이거는 이제 분변토를 좀 올려가지고 얼굴을 키우느라고요 모습인데, 이거는 외두는 그냥 놔뒀거든요. 아우, 물 예쁘게 오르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 있으면 훨씬 예쁜 얼굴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잖아요. 요건 조금 얼굴 키우는 바람에 저거보다는 색감이 조금 덜 들었네. 야, 많이 풍성해졌다. 그죠? <laughs> 엄청 예뻐졌네. 만족스럽게 예뻐졌네. 드로잉은 이제 조금 뒤로 빼놓고, 여기서도 보고 너무 이렇게 잎장 뒤집은 아이들은 뭐 조금 매달리는만 뒤로 빼놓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원래 물 좋아하는 아이들은 그냥 계속 요 자리, 아우 예, 애성, 제 애성 아 예뻐졌죠. 초록둥이 하나 둘 세 포트 데리고 와가 딱 심었더니 예뻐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보세요. 그냥 꼬물이들이 얼마나 올라오는지. 요거는 뭐 비물 계속 먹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둘 거예요. 이거는 제가 사랑하는 애성입니다. 애성 백운무 꽃은 이제 몽울이 있던 아이들이 이제 슬금슬금 피고 나머지 아이들은 거의 다 졌어요. 꽃이 피기 전에 그죠 데리고 와야 되는데, 이것도 꽃이 이렇게 탁 지고 나면 요 자리에서 또 아가들이 또 올라오거든요. 그 풍성한 모습은 이제 또 기다려야죠. 그리고 잎장을 많이 줄이고 달구면서 이렇게 관리를 하면 될 것 같네요. 제 박화장이 꽃을 물었을 때는 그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그죠? 꽃을 다 지고 나니까 와, 화면에 보여주지도 않았네. 제가 이렇게 물을 다 뺀 상태예요. 이 아이들은 이제 이렇게 연두 연두 빛감을 입다가 또 내년에 예쁜 옷을 입으면서 가을에는 또 색깔을 입죠.
가을에는 또 이 아이가 다 예쁘게 화장을 할 거예요. 박화장 뜻이 뭐 화장을 한다는 건가 그렇다 하더라고요. 화장하듯이 또 예쁜 색감 올려줄 텐데 지금은 이래요. 그래도 이 아이는 물을 좋아하는 아이기 때문에 물을 잘 챙겨주면 이렇게 줄기가 완전히 싱싱해 보이죠. 완전히 짱짱 튼튼해 보입니다. 맑은 색감이 좀 많이 있고, 그러니까 물을 잘 챙겨주면서 또 관리를 해야 또 예쁜 꽃도 보고 예쁜 화장한 모습도 보고 그럴 수 있으니까 물 잘 챙겨주시고요. 아이고 이제 꼭 이게 꽃대를 너무 두꺼워서 못 자르잖아요. 근데 이제 폈네 이게. 그죠? 요렇게. 아, 이건 꽃이 너무 크거든. 그래서 막 요 밑에 쏙 있을 때는 자르지도 못하는데 꽃이 활짝 폈습니다. 그래도 한타제 여기 자구 쪼꼬미 완전 쪼꼬미 달려 있었죠. 근데 이만큼 컸어요. 요번 비 맞고 나면 더 확 자라주겠죠. 완전히 큰이 될 겁니다. 제이드 스타가 완전히 싹 오므리고 있다가 이제 조금씩 펴네요. 이거는 봉황처럼 이렇게 딱 오므리고 있더라고요. 제이드 스타 요 감홍씨 나는 제이드 스타고, 요거는 약간 초록빛이 많이 도는 제이드 스타입니다. 이것도 이제 좀 살짝 펴려고 하는 모양이다. 와, 꽉 오므리고 안 피더라고요, 저희는. 근데 이제 조금 피어줄 모양이네. 이거 보세요. 완전히 이렇게 하니까 이게 빗물을 비세수를 안 시킬 수가 없다. 저희는 진짜 지금 요 모습인데 멀티가오로 빗물 딱 세수하고 나면은 완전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를 또 피할 수도 없죠. 그죠? 이거 보세요. 아유, 내일 딱 오늘 모습하고 내일 모습 딱 보면 얼마나 비교가 된지. 꽃대처럼 이 아이도 꼭 꽃대가 얼굴처럼 나오거든요. 요거 요렇게 막 얼굴이 많이 여러 개 되어 있는 모습이네. 세수하고 보자. 얼마나 예쁠까. 미셀로사 꽃대도 이만큼 올라와서 꽃이 피었네. 요런 꽃 참 예쁘죠. 색감이 주황에 노랑. 미셀로사 어쩔 수 없다. 이거는 비 다 오고 나면 꺾어줘야지. 그죠? 또 완전 얼빵이 돼가 있는데 화분 넘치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이제 좀 다져야 되는데, 이 카시즈폴도 꽃대 보세요. 요것도 이렇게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꽃대가 안쪽에, 그래서 못 자르고 있는데 이렇게 다 올라왔네. 싹 올라왔네. 빗물 딱 먹여가지고, 그죠? 나중에 떼줘야 되는데 요 밑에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거든요. 아이는 냉해 입었던 아이예요. 냉해 입어가지고 겨우 회복하고 밑에 자구도 많이 달고 있는 아이 카시즈폴입니다. 통통하니 예쁘죠? 근데 꽃대가 이건 진짜 너무 많이 난다. 이 한 얼굴에 이렇게 막 4개씩 이렇게 굵은 꽃대가 4개, 5개씩 이렇게 올라오니까, 와, 이 아이는 영양이 꽃대로 다 가고 없을 것 같네. 그죠?
안타깝다. 빨리 비 그치고 나면 내일 꽃대 싹 제거해가지고 영양을 좀 아이들이 얼굴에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되겠네. 아르제는 어쩔래 니는 또. 지금도 이런데 빗물을 또 먹어도 되나? 야, 이거 어쩌지? 안 좀 옮겨 놓을까? 아르제 진짜 따닥 아직까지 그 물 빵빵하게 먹고 나 만지면 나는 소리 있잖아요. 그 따닥따닥 그 소리가 아직 납니다. 아이들 전부 다 이렇게 해가지고 있는데 세수를 해야 되니. 여기 <laughs> 많이 올라왔죠. 꽃대를 많이 올려놨네. 칠레 팔레 꽃대를 엄청 올렸습니다. 뭐 이놈 기침이 안 떨어져서 뭐. 자꾸 영상을 끊게 되네. 요거는 이렇게 또 막 비 오고 나면 활짝 피겠네요. 그죠? 베이비 핑크하고 이렇게 꽃대 만발, 꽃대 만발. 어떤 아이는 꽃이 예뻐서 사랑받고 저런 아이는 꽃을 또 많이 피웠다고 혼나고 <laughs> 그럽니다. <laughs> 딸기도 참 그죠? 베네진주 보세요. 얼굴 많이 또 키웠는데 그래도 이제 조금 힘이 있어졌어요. 아이는 빗물 자꾸 먹고 나니까 원체 자체가 힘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힘이 있어졌네요. 아우 색감 예쁘다. 뉴에네 진주는. <laughs> 저희 집 미호를 어쩌겠네. 니는 또 참나 미치겠네. 어찌나 이래 많이 겠노. 분을 좀 큰데 옮겼더니 막 어마어마하게 꽉 메꿨네. 이 자구가 이만큼 올라온 거. 아, 요거 자구거든요. 근데 이만큼 올라왔어요. <laughs> 큰일 났다. 이건 또 빗물 더 먹고 나면 완전 왕월빵이 되게 생겼네. <laughs> 이제 그만 키워야 되는데 요런 아이들은. 요건 키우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많이 커버렸어요. 많이 컸네. 그래도 살짝 완전 연두빛에서 이렇게 물을 올리고 있는 중인데, 그죠? 봄이라서 한 며칠만 이렇게 햇빛 좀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자기 색깔을 찾으려고 하고 있는데 비 오고 그러려고 하면 비 오고 <laughs> 그러고 있어요. 여기 요 아이들은 막 비 먹고 나면 깨끗해지겠네. 이게 너무 예쁘다 진짜. 슈퍼클론이거든요. 에보니 슈퍼클론. 한쪽으로 기울어서 이쪽으로 제껴놨는데도 돌아가진 않네. 슬금슬금 돌아가겠죠. 아, 요것도 많이 컸다. 이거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뻐졌었는데 완전히 막 맹행 아니죠. 이거 뭐 했더라? 물어놨나? 누구라? 엄청 예쁜 색감. 자구도 많이 달고 있잖아요. 근데 그래도 심어놨더니 진짜 슬금슬금 돌아오네. 이게 누브라도 물이 딱 들은 모습 보고 이제 깜짝 놀랐다고 했죠. 지금 어마어마하게 예쁘더라고요. 는 누브라입니다. 누브라. 편에 하나 로렐라이. 많이 예뻐졌네. 더 예뻐졌네.
제가 예뻐하는 로렐라이 더 예뻐졌는데 이렇게 많이 또 피망도 더 많이 드렸어요. 싹 뒤쪽으로 많이 드렸죠. 예쁘죠? 로렐라이는 너무너무 예쁘다. 와, 파랑새 보세요. <laughs> 이게 그렇게 자리를 못 잡고 속을 썩이더니 이제 좀 딱 잡았네. 이거는 이제 이번 빗물 먹고 얼굴이 잘 안 크네요. 이거 잎장이 좀 많이 제거하긴 했다. 화상도 좀 있고 해가지고 제거해준대. 이제 좀 자리 싹 잡았다. 핑크색을 살짝 올리네. 예쁘죠? 파랑색 완전 왕대품 보내고 이 쪼꼬미 잡아가지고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오두예요. 이게 그래도 꼴에 파랑색 이제 핑크색으로 만들어야지 뭐. 그죠? 환타클레어는 이보세요. 쭉쭉 소리가 난다. 완전 아직까지 물 많이 있어가지고 쩍쩍 갈라지는 소리가 난다. 이것도 완전 진짜 분을 넘치도록 하고 있는 환타클레. 완전히 짝짝 소리 나죠? <laughs> 내 펜지는 초록색인데 이게 펜지가 물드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요거는 한 6개월 이상, 1년 이상 이 색깔을 유지할 수도 있다. 요 노지에서 지금 계속 빗물 먹고 있다가 요 색깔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와, 머니메이크도 예뻐졌네. 머니메이크 금도 초록초록 했는데, 이거 많이 핑크색 올렸는데, 그죠? 싹 올렸네요. 아, 요거는 진짜 금방 물을 올릴 수 있는 아이인데 환경을 못 만들어 줘가지고, 아우, 예뻐졌다. 많이 예뻐졌네, 머니메이크가. 이렇게 핑크 핑크 싹 올리고. 엄마야 세상에. 얘를 좀 안 봤더만은 미진아트 <gasps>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하게 컸네. 진짜 많이 컸네 이거는. 그죠? 와, 엄청 컸다. 근데 목대가 좀 안 좋나? 얼굴을 이만큼 달고 있는데 목대가 좀 안 좋은 것 같기도 하네. 이거 자르면 안 되는데, 왜냐면 지금 엄청 얼굴 커가지고 생이 예뻐지고 있는 중인데. 적심했던 아이 미진아. 야, 전체적으로 다 얼빵이 되어 있는 모습이. 아우, 예쁘다. 그래도 이거 핑크색 싹 옷을 입었네요. 목대로 어쩌지? 좀 살펴봐야겠다. 이 아이는 여기 뭐 안쪽에, 그죠? 지금 안 좋죠 좀. 좀 살펴보고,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 또 뭐 얼굴 더 엄청나게 키우겠지. 어마어마하게 키우겠죠 뭐. 엘렌 그만. 이제 엘렌이는 얼굴 그만 키워라. 그만 키워라. 어머야, 귀여운 꽃이 달렸네. 그렇게 피었네. 올렸구나. 이렇게 해서 뽀얀이 먼지 먹고 있는 아이들 간츠도 많이 컸네요. 어떻게 자꾸 두 개나 올리더라고 간츠가. 뽀얗게 먼지 쓰고 있는 아이들 또 이렇게 비세수 진짜 막 지금 배 터지는데 똥땡이 되어 있는데 그만 먹어도 되긴 하는데 세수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일 세수 싹 하고 나서 반짝반짝 빛나는 <laughs> 광나는 광도 나고 빛도 나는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기대해 주세요. 완전히 깔끔하게 세수할 겁니다. 멀티가울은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얼마나 다른 모습을 보이는지 <laughs> 깜짝 놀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어우, 춥더라고요. 어제도 춥고 오늘도 춥네. 그죠? 기온차가 있어 놓으니까 아이들이 조금 물을 들였구나. 그래서 빨리 소식 마칠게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